자, 오늘 써볼 엄청난 무기는 황제금 해머 번개 요 녀석입니다. 당연히 맘타로트를 잡다 보면 나오는 무기고요. 자, 그럼 스킬은 이런 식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또 번개 속성 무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번개 속성 공격 강화가 들어갔고, 흰예리도 또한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어서 흰예리도 유지를 위해 달인의 재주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커스텀 강화는 당연히 회복 커스텀이 들어갔고, 여기서 이제 약점의 심률 백 퍼센트를 원하시면 회심 커스텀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엄청난 번개 속성 해머로 뭐를 잡으러 갈 거냐? 노고한테는 나약하지 않겠지만 저한테는 너무나도 나약한 역전왕 크샬다오라. 앙크샬 가요 가요 앙크샬. 부동복장 입고서 조지자. 아, 괜찮으려나? 아, <laughs> 앙크샬이라. 아, 원래 한 이 정도 치면은 아, 기절 딱 들어가야 되는데, 원래 일반 같은 경우에 이 정도 치면은 기절 한번 들어가 준단 말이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머리를 조사버리 갔어. <laughs> 앙크샬의 위험이 없는데? 어, 번개 속성이랑 그런가? 이거 워낙 솔플이라 그런가? 일로 와라. 옆. 앙. 일로와. 내려와 빨리. 나한테 돌격해줘. 나한테 돌, 아, 쿠순이, 쿠순이 죽이지 말고 나한테 돌격해줘. 나한테 돌격해줘. 아. <laughs> 나한테 돌격해줘. 오, 나이스. 역시 뇌속 <laughs> 번개 속성 세 개라서 그런가? 엄청 나이스한데? 어허. <laughs> 마음에 들어. 어디 날아갈라고, 어디를 날아갈라고, 이, 이놈의 자식. 어디를 날아갈라고. <laughs> 야, 이거 그냥 역전 같은데? 누가 보면 이거 역전왕 아닌 줄 알겠어. 야, 역전왕 아니지 너. 누가 역전왕이라고? 어? <laughs> 불쌍해, 불쌍해서 못 보겠다고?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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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laughs> 야, 아, 피해주면 음, 엄청 났다 방금. 경직만 세 번 나왔나? 앙. 모아주고.
빠세! 오지를 날라갔어요. <laughs> 이러다 기절 또, 기절 한번 또 걸려주는 거지. 헐랄랄랄라 걸러. 아, 아깝다. 제발. 아, 제발. 아, 아, 제발. 근데 원래 앙크샬은 여러분들 솔플로 하면은, 솔플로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멀티 하면은 겁나 세지는 거지. 원래 앙크샬 자체가 솔플 하면 그냥 그래. 어? 아, 얘 안 내려오나? 원래, 원래 안 떨어졌나? 앙크샬부터는? 면역 있네? 오. 어허. 면역이 생겨서 내려와 주세요. 나한테 돌격해 주세요, 크샬짱. 아, 쿠슈. <laughs> 쿠순이 그만, 그만 조지고 빨리 나한테 돌격해 주세요. 일로와. 아, 제발. 아, 제발. 아. <laughs> 야, 야, 야. 기절, 케이오 복장 입었는데 기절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어, 좋아. 매너남. <laughs> 매너남이네. 예의 있네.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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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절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기절 한 번만. 아, 기절 한 번만. <laughs> 기절 한 번만 해줘. 기절 한 번만 해줘. 기절 한 번 할 때 됐잖아. 기절 한 번만 해주세요. 복장, 복장을 벗는 거를 생활화해야 돼. 이것 때문에, 복장 때문에 맨날 그 뭐냐, 저거 슬링어 못 날려가지고 빡칠 때가 있어. 내려와 줬어요. 아! <laughs> 나를 때리고 내려오네? 야. 어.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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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억이야? <laughs> 어, 너, 너 일 급 안 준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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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비 벌기 싫어? 어, 알바비 벌기 싫냐고. 알... <laughs> 어, 알바비 벗기 싫나 보네, 이거? 어허. 알바비, 알바비 받아야지, 알바비. 알바비 받으셔야죠! 어. <laughs> 그래, 알바비 받아야지. 돈 벌어야지, 우리 크샬. <laughs> 어, 알바비 받으셔야죠. 그래, 그러기. 빠세. 그래, 알바비 받아야지. 아이고. 아, 이거 알바 누가 뽑았냐, 이거 오늘. 어, 알바 완전 잘 뽑았네. 아하!
<laughs> 아, 알바 누가 뽑았지? 아이고. 내려와, 나한테 돌격해주세요. 고! 프레임 회피는 완전 기본이지. 내려와주세요. 돌격 한 번만 해주세요. 나한테, 나한테 돌격해주세요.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빨리. 짜짱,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지구 던지기 빨리. 아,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지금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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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고. 지구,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빨리. <laughs> 지구 던지기 해줘. 지구 좋아. 지구 던지기 좋아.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아, 이거 회오리 없애주세요. 그냥짱 이거 회오리, 이거 회오리 없애주세요, 빨리. 회오리. 아, 저 회오리 빨리 없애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 회오리 없애달라니까 바로 없애주셨네. 하! <laughs> 아, 알바, 알바. 어, 시급 올랐다. 어, 시급, 시급 백 원 올랐다 지금. 좋아. 어? 어? 기절 한 번만, 기절 한 번만. 기절 한 번만 해줘, 기절 한 번만. 기절 한 번만 해달라, 기절. 경직 만들어 놓고 기절을 안 해줘, 기절을. 기절을 해주세요, 기절을. 돌도 기절, 기절 한 번, 기절 한 번만 해달라고, 기절 한 번만. 오케이. <laughs> 물론 경직이지만 이제 기절치 이제 좀 들어갈 때 된 것 같은데. 아, 기절 들어가 주세요. 기절 한 번만 들어가 주세요. 기절 한 번, 기절 한 번만 들어가 주세요. 아, 아, <laughs> 나야 가도 가지마. 가지마. 나랑 놀자. 가지마. 가지마. <laughs> 가지마. <laughs> 가지마. 그래, 가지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마. 가지마. 나랑 놀자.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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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살자. 가, 가지마. 그 살 가지마. 빨리 나, 지구 던지기 해줘. 지구 던지기. 그 살 땅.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지구 던 지구 던지기 해줘. 지구 던지기 빨리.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지구 던지기 빨리 나한테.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아, 굴르게 지구 던지기 해주세요. 빨리 지구 던지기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간 보지 말고. 아, 씨. 야. <laughs> 어딜 가. 어딜 가.
어딜 가냐고! 어딜 가냐고! 아, 도망갔네, 결국엔. <laughs> 아, 결국 도망갔네. 이놈의 자식. 크샬짱. <laughs> 크샬짱, 내가 왔어. 나한테 도망갔어? 크샬짱, 내가 왔어. 크샬짱, 왜 혼자, 왜 먼저 자고 있어? 벌써 우리의 사랑이 식은 거야? <laughs> 벌써부터 우리의 애정이 식은 거야? 어? 우리 애정 식었냐고! 대답해봐. 야, 벌써, 벌써 애정이 식은 거야? 어? 우리, 우리 사랑 여기까지야? 어? <laughs> 우리의 더럽, 어, 여기까지냐고. 대답해봐. 어? 우리의 더럽 여기까지냐고. 어? 야. <laughs> 우리의 사랑이 여기까지인 거야? 어? 야, 대답해봐. <laughs> 개 무서워. <laughs> 안 돼. 야, 우리의 사랑, 어, 여기. <laughs> 우리의 사랑 여기까지야? 그 살짝 너에게서 떨어지지 않겠어. <laughs> 너, 어, 질척거릴 거야. 그 살짝 <laughs> 질척거릴 거야. 질척거릴 거라고. 어, 절대 떨어지지 않겠어. 우리의 사랑. <laughs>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laughs> 그 살짝 가질 수 없다면 너를 부셔버리겠어. 야, 아 잠깐만. 어, 좋아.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laughs> 아, 좋아. 오, 조진다. 야, 이거 너, 너, 어, 부셔, <laughs> 어, 부셔져 버렸네. 아, <laughs> 아, 끝났다. 끝. 자, 이렇게 쿠리닝의 집착 아니 엄청난 번개 속성 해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기절치나 이런 게 잘 들어가서 엄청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어! 나도 한번 솔플로 저거 써봐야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매주 금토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라이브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아쉽지만 여기까지. 오, 알.